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이십 일 전에 한 이틀 간격으로 양쪽 눈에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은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, 사실 제가 돋보기를 낀 게 한 삼십칠 년이 되는데, 어, 노안 백내장에 대한 그 관심은 한 몇 년 전부터 갖고 있었지만 그렇게 썩 내키질 않더라고요. 공연히 잘못했다가 또 안 하는 이만 못하게 되거나 하면 어쩌나 하고. 근데 이번에 우연히 제 남편이 제 아들네 집에서, 어, 귀국하면서 열흘 전부터 눈이 뿌옇다. 그래서 같이 안과를 가게 되었는데, 안과에서 저나 남편이나 검사를 했더니 남편은 눈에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예요. 오히려 제가, 어, 뭐 여러 가지 이런저런 문제점이 있다고 설명을 해주는데 제가 다 뭐 기억은 못하겠고, 노인 백내장 수술을 받으면 아주 편안해질 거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이번이 기회인가 보다 하고 그냥 수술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. 한지 지금 한 이십 일 됐는데 너무 편한 거예요. 돋보기를 안 끼니까 아주 살 것 같아요. 근데 뭐 부작용도 조금 있어요. 빛 번짐도 약간 있고, 또 전에는 먼 데가 잘 보였는데 이제는 가까운 데가 잘 보이는 대신 먼 데가 약간 뿌옇게 보이는데, 선생님이 그것도, 어, 한 삼 개월 후에 다시 손을 봐주신다 그랬어요. 그러면 먼 데도 잘 보인다 그러더라고요. 아무 걱정하지 말라 그러대요. 어, 그런데 너무 가까운 게 잘 보이니까 불편한 점도 있어요. 한 삼 일 전인가요? 복숭아를 깎는데 한쪽에 벌레 먹은 것 같아서 칼로 이렇게 후비어 파는데, 도려내는데, 전에 같으면 물론 보이지 않았을 작은 벌레 하나가 <laughs> 그 속에서 꼬물꼬물 거리는 거예요. 아주 기겁을 했죠. 그러니까 너무 잘 보이니까 또 그런 단점도 있더라고요. 아무튼 저는 이번에 노안 백내장 수술을 받고 아, 참 하길 잘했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왼쪽 눈은 그 다초점 인공 렌즈를 삽입했고, 또 오른쪽 눈은 그 단초점 인공 렌즈를 삽입했습니다. 그러니까 노화로 인해서 그 수정체가 혼탁이 오고 탄력이 줄어든 거를 아예 다 빼버리고 새로운 그 인공 수정체를 삽입을 한 거죠. 뭐 수술도 십 분도 안 걸렸어요. 별로 아프지도 않고요. 그리고 수술하고 난 다음에 뭐 여러 가지 불편한 점이 있지 않을까 했는데 그저 눈에 안약 몇 번 넣는 거 그게 다였어요. 일주일 동안 세수하지 말고 뭐 일주일 동안 뭐 세수 안 하는 거예요. 뭐 그까짓 거 뭐 아무것도 아니죠.
아무튼 지금 너무 새로운 세상을 봅니다. 특히 운전할 때 전에는 내비게이션에 그 몇 시에 도착 예정인지 몇 킬로가 남았는지 같은 거는 뭐 보이질 않았어요. 근데 지금은 그게 너무 선명하게 잘 보이니까 참 신기해요. 그래서 돋보기에서 탈출, 돋보기에서 해방된 것이 아주 제일 큰 기쁨입니다. 내일부터 이제 추석이죠. 여러분 추석 명절 잘 지내시고요. 음, 혹시 백내장 수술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든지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